안녕하세요. 배구의 모든 것의 안지한입니다. 오늘은 점프 서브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 시작하는 사람과 숙련자까지 배울 수 있는 단계로 두 편으로 나눠서 제작을 해드릴 생각이고요. 이제 공을 던지는 단계, 토스, 그 다음에 스텝, 그 다음에 이제 밸런스, 스윙, 이렇게 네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점프 서브 floater를 왜 치는지가 중요하죠. 이 네트가 이 미터 이십 정도 됩니다. 지금 제 손이 겨우 올라오는 정도의 높이를 가지고 있죠. 제가 서서 스탠딩으로 때리게 되면 백태 언저리에서 서브를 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네트 밑에서 hitting을 하게 되면 어쨌든 네트보다 공이 올라갔다가 떨어져야 되겠죠. 근데 이제 제가 좀 더 이게 높이 서서 이렇게 때리게 되면 직선선상으로 서브를 때릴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을 이제 점프를 하게 됐을 때는 위에서 내려꽂는 방향성을 가지게 되겠죠. 그래서 키가 큰 장신 선수들이 점프 플로터 서브를 때리게 되면 서브가 그렇게 세 보이지 않는데 굉장히 위력적인 서브를 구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점프 서브를 네 가지로 구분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스입니다. 토스. 비기너이신 분들은 토스를 하실 때 두 손으로 던지는 것이 좋고요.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제 위로 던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원래 점프 서브는 대각선 방향이 앞으로 던지면서 밸런스를 잡는 게 맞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위로 던지시는 걸 추천드려요. 팔을 앞으로 곧게 이렇게 피시고요. 이 상태에서 내렸다가 그냥 그대로 듭니다. 토스가 안정감을 가지게 되면 그 다음에 스텝을 하는데요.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왼발을 앞에 놓고 스텝을 이렇게 밟으시면 돼요. 이것은 공격 스텝과 똑같습니다. 여기 이 라인이 만약에 서브를 치는 엔드 라인 기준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요쯤에서 스텝을 밟는 연습을 합니다. 왼발을 앞에 놓은 상태에서 오른발 왼발 점프, 오른발 왼발. 이 오른발 뒤꿈치 힐이 먼저 이렇게 닿고 눌러서 점프. 자, 이제 해야 되는 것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왼발을 딛고요. 공을 던진 상태에서 오른발 왼발 점프해서 잡습니다. 자, 잡는 위치는 여기가 좋습니다. 여기가. 자, 처음에는요, 그냥 왼발 디딘 상태에서 던지고 오른발 왼발 잡습니다. 던지고 오른발 왼발 잡아요. 자, 이제 밸런스 그 다음 단계가 토스 하는 것이 익숙해지셨으면 이제 밸런스 단계니까 던지면서 스텝을 밟아서 잡아요. 던지면서 스텝 잡아. 내가 공을 잡을 수 있다. 이러면 점프 서브를 치기 단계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점프 서브를 친다는 것은 어쨌든 서서 스윙 모양은 갖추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스윙 모양은 스파이크처럼 이렇게 스윙 모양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럼 우리가 왼발을 낸 상태에서 스텝 점프 잡아, 던져 스텝 점프 잡아, 던져 스텝 잡아. 자, 기본적인 것은 지금 이 네 가지만 완성을 시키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변형이에요. 외발로 친다든지 러닝을 한다든지. 다음 시간에는 제가 러닝에서 점프 서브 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